오늘의 말씀 요한일서 2장 7절부터 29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여러분에게 써보낸 것은 새 계명이 아니라 여러분이 처음부터 가진 옛 계명입니다. 그 옛 계명은 여러분이 들은 그 말씀입니다. 나는 다시 여러분에게 새 계명을 써보냅니다. 이 새 계명은 하나님께도 참되고 여러분에게도 참됩니다. 어둠이 지나가고 참빛이 벌써 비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빛 가운데 있다고 말하면서 자기 형제자매를 미워하는 사람은 아직도 어둠 속에 있습니다. 자기 형제자매를 사랑하는 사람은 빛 가운데 머물러 있으니 그 사람 앞에는 올무가 없습니다. 자기 형제자매를 미워하는 사람은 어둠 속에 있고 어둠 속을 걷고 있으니 자기가 어디로 가는지를 알지 못합니다. 어둠이 그의 눈을 가렸기 때문입니다. 자녀된 이 여러분, 내가 여러분에게 이 글을 쓰는 까닭은 그의 이름으로 여러분의 죄가 용서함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된 이 여러분, 내가 여러분에게 이 글을 쓰는 까닭은 여러분이 태초부터 계신 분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젊은이 여러분, 내가 여러분에게 이 글을 쓰는 까닭은 여러분이 이미 악한 자를 이겼기 때문입니다. 어린이 여러분, 내가 여러분에게 이 글을 쓰는 까닭은 여러분이 이미 하늘아버지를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된 이 여러분, 내가 여러분에게 이 글을 쓰는 까닭은 여러분이 태초부터 계신 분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젊은이 여러분, 내가 여러분에게 이 글을 쓰는 까닭은 여러분이 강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 속에 있어서 여러분이 그 악한 자를 이겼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마십시오. 누가 세상을 사랑하면 그 사람 속에는 하늘아버지에 대한 사랑이 없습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것, 곧 육체의 욕망과 눈의 욕망과 세상 살림에 대한 자랑은 모두 하늘 아버지에게서 온 것이 아니라 세상에서 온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도 사라지고 이 세상의 욕망도 사라지지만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은 영원히 남습니다. 어린이 여러분, 지금은 마지막 때입니다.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적대자가 올 것이라는 말을 들은 것과 같이 지금 그리스도의 적대자가 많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이 마지막 때임을 압니다. 그들이 우리에게서 갔지만 그들은 우리에게 속한 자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우리에게 속한 자들이었더라면 그들은 우리와 함께 그대로 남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결국에는 그들은 모두 우리에게 속은 자들이 아니라는 사실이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거룩하신 분에게서 기름 부으심을 받아 모든 것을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진리를 알지 못한다고 해서 여러분에게 내가 이렇게 써 보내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여러분이 진리를 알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한 여러분이 거짓은 모두 진리에서 나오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써 보내는 것입니다. 누가 거짓말장이입니까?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하는 사람이 아니고 누구겠습니까? 아버지와 아들을 부인하는 사람이 곧 그리스도의 적대자입니다. 누구든지 아들을 부인하는 사람은 아버지를 모시고 있지 않은 사람이요, 아들을 시인하는 사람은 아버지를 또한 모시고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이 처음부터 들은 것을 여러분 속에 간직하십시오. 여러분이 처음부터 들은 그것이 여러분 속에 있으면 여러분도 아들과 아버지 안에 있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그가 친히 우리에게 주신 약속인데 곧 영원한 생명입니다. 나는 여러분을 미혹하는 자들에 관하여 이렇게 썼습니다. 여러분으로 말하자면 그가 기름 부어주신 것이 여러분 속에 머물러 있으니 여러분은 아무에게도 가르침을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가 기름 부어주신 것이 여러분에게 모든 것을 가르쳐 줍니다. 그리고 그 가르침은 참이요 거짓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그 가르침대로 언제나 그리스도 안에 머물러 있으십시오. 그러므로 자녀된 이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 머물러 있으십시오. 그렇게 해야 그가 나타나실 때에 우리가 담대함을 가지게 될 것이며 그가 오실 때에 그 앞에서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의로우신 분임을 알면 의를 행하는 사람은 누구나 다 하나님에게서 났음을 알 것입니다.
안타를 치고 루상에 진루한 야구 선수는 무게중심을 잘 관리해야 합니다. 만일 견제를 의식하며 무게중심을 귀루하는 방향에 두면 스타트가 늦어져서 안타가 나와도 아웃을 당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도루를 생각하고 다음 베이스로 향하는 발에 무게중심을 두면 견제구에 아웃당하기 쉽습니다. 야구선수는 지속적으로 진루를 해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무게중심을 옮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은 세상과 하나님 사이를 오락가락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 안에 굳건하게 서 있으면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이 하나님과 세상 사이에 서서 무게중심을 오락가락 옮기는 삶을 살아갑니다. 사도 요한은 성도들에게 빛 가운데에 서로 형제를 사랑하고 진리 가운데 행하라고 요청합니다. 요한은 자녀, 아비, 청년, 아이 등을 부르면서 그들이 태초부터 하나님을 알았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아는 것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아버지와 아들 안에 거해야 합니다. 그러나 교회 안에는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을 자랑하며 세상에 거하는 이들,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하는 적그리스도들이 함께 있으면서 바른 믿음을 위협합니다. 그래서 요한은 아들을 부인하는 이들에게는 아버지도 없는 것이라고 선언합니다.
요한은 두 가지 유형을 경계했습니다. 먼저 신앙인이라 하면서 세상과 세상에 있는 것을 사랑하며 육신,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추구하는 이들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유형은 유대교의 전통 혹은 그리스 철학과 신화에 근거하여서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인정하지 않는 이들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섬긴다고 말하면서도 예수님은 그리스도가 아니라고 말합니다. 요한은 이런 이들을 적그리스도로 규정했습니다. 이런 이들은 하나님의 나라에 거하지 않고 세상의 욕심과 이성 혹은 종교적 전통 안에 거하는 이들입니다. 안타깝게도 이런 이들은 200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교회 공동체 안에 여전히 존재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어떤 계기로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게 되셨나요? 처음에는 교회 모임이 좋고 찬양이 좋아서 친구들과 사귀고 예수님과 사귀면서 있는 그대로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의를 행하는 자로 살고자 하지 않으셨나요? 그때는 삶의 중심이 주님 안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일상이 중요하고 세상의 가치대로 물질을 모으고 그것을 누리는 것이 더 행복하게 느껴져서 삶의 무게중심이 바뀌지 않으셨나요? 가르침 받은 대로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것보다는 지성과 이성이라는 탈을 쓴 현대의 신학이나 종교학을 통해서 예수님에 대해 다른 생각을 하게 되지는 않으셨나요? 이렇게 무게중심이 옮겨진 우리가 다시 무게중심을 돌려 아들과 아버지 안으로 돌이키며 그 아들과 아버지 안에 거하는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